안녕하세요. 우리말 바로 알기의 첫걸음, 언어운사의 백진입니다. 대학생들이 틀리기 쉬운 맞춤법. 오늘 확인할 문제는 이겁니다. 어머니, 저 좀 그만 닥달하세요. 어머니, 저 좀 그만 닥달하세요. 정답은 1번, 닥달하다가 맞습니다. 닥달하다는 타인을 윽박질러서 혼내다라는 의미로 닦다의 어간 닥에 접미사 다를 붙여 파생된 명사입니다. 어간의 원형을 그대로 밝혀야 하기에 닥달하다라고 써야 맞는 표현입니다. 따라서 닥달하다는 닦달하다의 비표준어로 닥달하다라고 문장을 표현하는 것은 비문입니다. 혼동하기 쉬운 우리말 표현들 올바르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 문제 드리겠습니다. 최근 제가 아끼던 물건을 친구한테 빌려줬는데 어느 날 보니 물건이 망가졌더군요. 그러더니 친구가 제 눈치를 보면서 하는 소리가 일부러, 일부러 망가뜨린 게 아니야 라며 사과를 했습니다. 이때 어떤 게 맞는 표현일까요? 정답은 다음 주에 공개됩니다.